안녕하세요 불비들, 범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표지 꾸미기 같이 했었죠. 오늘은 처끝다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컨셉을 정해왔는데 과일에 관련된 스티커를 한번 바인더에서 같이 찾아볼게요. 오늘도 매미가 많이 울어가지고 마이크를 차긴 했는데 얼마나 들어갈지 편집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여름 스티커도 많은데 과일 스티커도 많아서 과일도 한번 컨셉으로 잡아볼까 합니다. 이거랑 과일 스티커가 은근 많더라고요. 비즈, 이거는 요것도, 음, 요것도 있는데 저는 그 덤 스티커로 쓰겠습니다. 그게 두 장 있거든요. 이렇게 됐다. 그리고 여기서도 과일, 어, 요거 요거 스프님 거, 스티커님 거, 수박? 아주 아주 충분할 것 같아요. 이건 너무 크니까 넣을까요? 일단 빼보자. 응, 이것도 있네? 요 정도 꺼내봤고요. 얘네들만 있어도 <laughs> 아주 충분할 것 같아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제 다이어리는 수프님의 뚠직이고요. 이렇게 가로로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솜언니가 소분해준 요 수박 밭에도 쓰고 싶어서 제목에 한번 깔아볼게요. 그리고 약간 수박 느낌을 내기 위해서 여기 끝에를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볼게요. 수박 같나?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붙여보고 제목을 먼저 꾸며볼게요. 일단 수박을 먹고 있는 판다. 그리고 뒤쪽에 이런 과일, 요거는 색깔이 조금 묻힐 것 같으니까 레몬, 이렇게, 그리고 딸기, 그리고 한 마리 더. 여기는 요런 큰 포도, 블루베리 이렇게 깔아보고 알스를 먼저 넣어줄게요. 요걸로 섞어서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이어트 한다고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 그 몰아보기에서 <laughs> 그 떡볶이 다꾸 보여드리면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과일이 다이어트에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과일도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또 자제하면 또 먹고 싶은 그런 마음 뭔지 알죠? <laughs> 그래서 과일이 먹고 싶으면 아침에 공복에 먹고 있습니다. 공복에 먹으면 괜찮은 과일하고 안 괜찮은 과일이 있거든요. 공복에 먹으면 안 좋은 거는 어, 좀 산도 높은 거, 귤이나 오렌지나 자몽 이런 거는 산도가 높아가지고 공복에 먹으면 이제 위산 분비가 많이 돼서 속이 쓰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사과 이런 거 껍질까지 같이 먹는 게 좋고, 왜냐면 그 껍질에 식이섬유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소장으로 이동할 때 한 다섯 시간은 <laughs> 걸리기 때문에 포만감도 오래가고 천천히 흡수돼서, 아니 옮겼는데도 안 들어가네? T가 들어가야 되는데.
됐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위쪽에는 조금 이따가 더 꾸며주기로 하고, 이제 밑에 쪽에 마테. 요게 프롬예 작가님의 과일 마테인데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초록? 초록 아니면 빨강? 초록? 초록 보라? 초록을 써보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간식 있죠? 초콜릿이랑 과일이랑 이런 거 끊고 운동 조금 했더니 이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아직 멀었지만 <laughs> 그 정도가 빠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왜 다이어트 할 때 과일이 안 좋냐면 과일도 탄수화물입니다. 그래서, 어, 과일은 포도당도 많지만 과당이 더 많거든요. 이 과당이 단당류여가지고 이제 엄청 빠르게 혈당을 올려요. 그리고 이 과당이 간에만 저장이 돼가지고 지방으로 전환되기가 쉽습니다. 지금 판다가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에 붙여야겠다. 오, 너무 귀여워. 커서 더 귀엽다. 음, 음. 그래서, 어, 갑자기 인체생리학을 하고 있는데 <laughs> 뭐 알아두면 좋으니까요. 그리고 여기 수프님 과일 중에 빨간 거, 이 빨강이랑 초록이랑 같이 있으면 너무 예뻐요. 응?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 다꾸할 때 이렇게 겹쳐지는 걸 너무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도형? 좀 쨍한 도형을 써볼게요. 초록 정도? 포도 이렇게. 그리고 사과랑 요거 두 개도 있어요. 헉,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이렇게 사과 친구. 어, 사과 너무 귀엽다. 뭘로 하지? 이렇게 이렇게 주고, 옆에도 추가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풀도 붙여주고, 그리고 여기는 날짜를 써줄게요. 초록도 괜찮고 노랑도 괜찮고 오늘이 이렇게 붙여줍니다. 여러분이 이 과일 <laughs> 여기 노잼으로 생각하시면 어떡하지? <laughs> 그리고 이것도 넣어줄게요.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는 진짜 두 개씩 사길 너무 잘했어. 그리고 저는 요거를 꼭 두 개씩 넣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두 개씩 넣을 겁니다. 음, 너무 예쁘다. 우리 겨울에 막 귤 한 박스씩 이렇게 막 쌓아두고 먹잖아요. 그래도 배가 안 부른 이유가 <laughs> 이게 과당이 포도당에 비해서 포만감이 적거든요. <laughs> 그래서 인슐린 분비도 잘 안 되고 렙틴 분비도 잘 안 해요. 이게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호르몬인데 이제 그게 안 나오니까 우리가 계속 먹는 겁니다. <laughs> 과일은 이제 먹어도 먹어도 그렇게 막 배가 차지 않잖아요? 근데 또 살은 쪄. 이게 어이가 없는 거지. 어, 얘도 너무 귀엽다. 이렇게 들고 있는 걸로 하면 머리에 아니 아니야. 이렇게 복숭아도 넣어봅시다. 지금 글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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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거니까 연 요쯤? 아니 이거 말고 컨페티. 여기서 이제 컨페티를 넣어볼게요. 이 투명이 진짜 예쁘거든요. 강추. 저도 두 개째 쓰고 있는. 근데 얘가 조금 커서 좀 짧은 걸로.
그래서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다음에 얘는 이쪽 음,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음, 귀여워. 약간 캐릭터가 조금 덜 들어간 것 같아서 캐릭터를 더 넣어봅시다. 아니면 여기 손목님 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일기를 안 쓰겠다는 거지. <laughs> 머리 위에 이렇게 넣읍시다. 얘도 넣어야 돼. 이렇게. 오, 오, no. 안 돼. 어쩔 수 없지. 음, 넣을 데가 없어. 이렇게. 어떻게든 붙여봅니다. 이렇게. 감쪽 같죠? 됐어, 됐어. 이거는 손으로 뜯는 게 조금 더 안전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 태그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수박에다가 블루베리 태그 붙여주고, 음, 많이 붙였어요. <laughs> 일단은 이 정도만 하고 글씨를 써보면서 틈틈이 또 붙여줄게요.
이렇게 글씨를 적어줬고 이렇게 좀 빈 부분에 데코로 채워주고 끝내볼게요. 이 스티커가 은근 귀여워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제목에도 중간중간 이런 별 스티커도 넣어주고요. 여기도 체리 이렇게. 사과가 귀여운데 사과를 더 넣자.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다음에 더 작은 데코들 붙여볼게요. 요즘 여름이라서 그런지 박 스티커가 더 예뻐요. 넣어주면은 아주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요즘에 아주 아주 많이 쓰고 있는 데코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과일 얘기를 <laughs> 마무리를 해보자면, 이제 다이어트 할 때 최악의 방법으로 <laughs> 과일을 먹는 방법이 뭐냐면 식후에 과일을 먹는 거예요.
이미 밥 먹으면서 탄수화물 저장 다 했는데 이제 과일을 디저트로 또 먹으면은 저장량이 초과된다 해야 되나? 그래서 지방으로 저장해버립니다. 아주 무섭죠? 이렇게 머리 위에도 이렇게 됐다. 뭔가 조금 제목이 부족한 것 같아서 이 아주 쬐꼬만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여기도 끝! 아, 그리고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까먹었다. 여기 수박 마테 중에 얘를 이렇게 수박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스티커처럼 써주려고 했는데 까먹었다. 이렇게 어때요? 수박 같죠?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고 얘는 또 찢어졌고요. <laughs> 하지만 감쪽같이 붙여주고 요렇게 수박 표현해줄게요. 짠! 요렇게 해서 오늘 과일 다꾸 완성입니다. 넣고 싶은 스티커가 많았는데 요것밖에 못 넣었어요. <laughs> 다음에 한번 더 해도 될 것 같고 이게 귀엽고 새로운 스티커들 써볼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다꾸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오늘 좀 재미없는 <laughs> 얘기를 한 것 같아서 살짝 지루하지 않으셨을까 <laughs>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